그런 지역에 계신 숨은 고수분들이 이제 발굴이 되면 범선을 어떻게 구하지 이런 생각이 들고, 문화체육부에서 담당을 하기보다는 취재를 하기보다는 일곱 명 선수를 지면 한 판에 이렇게 보도를 했었는데, 했었는데 그 중에 다섯 명이 이번에 실제로 지목이 돼요. 반갑습니다. 저는 경남도민일보 문화체육부 부장을 맡고 있는 우귀화입니다. 지금 제가 문화부 맡은 지 한 두 달 됐는데 이전에 어떤 기사들이 있었는지 취재 기자들과 이제 논의를 했었는데, 기존의 체육 같은 경우에 체육인이라는 코너가 있어가지고 한동안 이렇게 좀 지역에서 어떤 오랜 활동을 했던 그런 분들에 대한 인터뷰를 했었고요. 문화 담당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이제 원로 예술인 인터뷰라든지 이런 걸 계속해서 진행해 왔었습니다. 한 사, 오 년 전쯤 그때도 원로 예술인이라든지 이런 분들 과거에 이제 어, 활약을 했던 분들 저희가 따로 인터뷰를 해서 다뤘던 적이 있는데요. 좋은 제안 주셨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이제 취재를 하면서 그런 지역에 계신 숨은 고수분들이 이제 발굴이 되면 그런 분들을 계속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년 전에 저희가 좀 크게, 어, 문화면 머리 기사로 이렇게 다뤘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요 분들 이제 공연에 있거나 이렇게 하면 바로 다루면 좋겠다 싶어서 전화를 드렸었는데 조금 아쉽게도 제가 전화드리기 전주에 마지막 공연을 했었고 앞으로 이제 남은 공연은 십이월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에 이제 조금 인터뷰를 하면 좋겠다 싶긴 한데 요거를 이제 공연을 앞두고 하는 게 좋을지 어, 그런 요 활동들을 중심으로 다루는 게 좋을지 조금 고민을 해서 조만간 이렇게 기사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민들의 의중이라든지 요런 거와 무관하게 지역 축제가 조금 진행되고 있는 거 아니냐, 요런 지역 축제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좀 보도를 해달라, 요런 취지로 제가 받아들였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그 문화체육부에서 담당을 하기보다는 취재를 하기보다는 자치행정 이 부라든지 이렇게 지역 담당 기자가 지역에서 소통을 하면서 지역 축제도 계속 기사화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을 따로 조금 취합해서 취재를 하면 어떤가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지금 올해부터 계속하고 있는 기획이 그 이천이십이 문화 공동체를 찾아서라는 기획을 일월부터 하고 있고, 지금까지 최근에 이달에도 보도가 나갔었는데 그렇게 해서 총 열두 번이 이제 나간 적이 있는데요. 요, 요 문화 공동체 같은 경우에 말씀하신 대로 이제 아마추어 예술인들이지만 꾸준히 활동을 하고 있거나, 그리고 어, 이제 지역 어떤 프로젝트로 이렇게 이제 문화예술 활동하는 그런 부분을 저희가 기사화했었는데요. 이 부분도 이제 저희가 조금 더 발굴을 해서 문화 공동체 코너에 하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조만간 지면에서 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케이쓰리, 케이포 관련한 그 축구 보도도 해달라고 하셨는데 저희가 이제, 어, 이 부분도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이제 야구 담당 기자가 이번에 그 드래프트 앞두고 그 지역에 있는 그 고교 선수들, 코치들, 뭐 스카우터들 이런 분들 다 일일이 찾아뵈면서 어떤 어, 선수가 이번에 이제 지명 가능성이 높은지, 그리고 어떤 선수가 있는지 이런 거를 조금 드래프트 직전에 보도하면 좋겠다라는 그 걸 저희가 이제 자체적으로 판단을 해서 보도를 했었는데 어, 반향이 컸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일곱 명 선수를 지면 한 판에 이렇게 보도를 했었는데, 했었는데 그 중에 다섯 명이 이번에 실제로 지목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좀 더 빨리 다뤄달라, 이 드래프트 훨씬 전에 다뤄달라, 요런 말씀도 하셨는데, 저희는 오히려 이 이제 직전에 조금 다뤄서 더 많이 관심도가 높고 그렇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그렇게 고교 선수들을 조명하는 기사를 다루고 그 이후에 이제 계속해서 도내 그 고교 선수, 그리고 대학부 야구 선수 또 계속해서 관련 기사를 저희가 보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참, 어, 획기적이다 이런 <laughs> 생각을 했는데 범선을 어떻게 구하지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조금 저희 자체적으로 좀 시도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레저 담당 기자가 요거 요런 아이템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레저 담당 기자가 문화재까지 담당을 하면서 지금 문화재 기, 기획 기사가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레저 기사가 조금 늦어지고 있고, 레저 기사 계속 해오던 연재가 있어서 그걸 조금 마무리하고 새로운 연재를 저희가 이제 시작할 때 낙동강 관련한 어떤 아이템이라든지 이런 거를 말씀하신 조금 참고해서 어, 앞으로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듣고 저도 달리기라든지 이런 데 요즘 관심이 많은데 저희도 이제 다른 지역에서도 그런 보도가 많이 있어서 저희도 다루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어, 체육 담당 기자들도 다뤄보겠다 이렇게 어, 얘기를 했는데 어, 지금 이제 전국체전 때문에 조금 어, 전국체전이 이제 오늘부터 유도 사전 경기를 하면서 경기가 조금 이어지고 있어서 이게 울산에서 이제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현지 취재가 필요한 부분이어서 그 취재 때문에 조금은 늦춰질 것 같습니다. 그 뭐 저희가 안 다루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조금 늦춰지게 되더라도 다룰 예정이니 조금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맨 마지막에 그 제안을 주셨던 양, 양다슬 투라고 돼 있는데 그분께서 이제 요즘 요런 흐름이 있고 실제로 이제 지역에서 어떻게 되고 있는지 요런 게 궁금하다고 하시면서 저희가 이제 요런 걸 다루면 더 많이 이제 체육 활동을 하는데 참고할 수 있고 체육 활동이 조금 활성화되지 않을까 요런 취지로 제안을 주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크게 공감을 하고 요 부분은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체전 이후에 다뤄볼 계획이어서 요, 요 제안이 저희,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제일 와닿았습니다. 물론 다른 의견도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